노인학대 방지들을 위한 시행되고 있는 방안들을 구체적인 방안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찰에서는 6월 한 달간을 노인학대 집중신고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학대 전담 경찰관 APO를 확대하고 있고 사회복지사 등의 신고 의무를 부과하는 등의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신탁, 주택연금, 국민연금, 노인이양 공공부조 시스템 정비 등의 구체적인 방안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노인 학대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까닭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학대 전담 경찰관 APO나 사회복지사 등의 의무신고를 부과하는 등의 법 제정은 시행된 지 5년째도 되지 않는 이러한 법을 아직 효과가 있다, 효과가 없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럼 그 수단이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그 장래 기대되는 효과가 있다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미 현재 노인 학대 방지 대책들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효과가 있다고 반증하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질문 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져, 연정아.
전반 토론에서 모호한 기준에 대해서는 판례를 통해 정립해 나가면 된다고 하셨는데 이는 또한 소송의 증가를 조장하는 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소송이 들어온 상태에서 판례법으로 해결한다고 저희들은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과는 상관없는 걸로 생각됩니다.
네.
존속폭행 관련 얘기하라고 해라. 그럼 알아서 할 수 있다.
불효자방지법은 형법 개정안에서 존속폭행에 대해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폭행에 대해서는 가벼운 밀침이나 언쟁, 그것 등이 해당하는데 이러한 미미한 폭행에 대해서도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해서 소송을 한다면 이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가정에게 평화적 해결의 기회와 자정작용이 이루어지도록 간과하지 않고 법률로서만 제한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만약에 가족끼리 자정력이 있어서 그 뭐 학대나 그런 문제점이 전부 다 해결됐다면 지금 왜 학대가 늘고 있는 추세는 왜 그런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일단 매우 많은 행위라는 자식의 사회적인 인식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도 저희는 사회적인 인식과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것이고요.